안녕하세요 여러분, Ak AutoeXpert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슈퍼카 브랜드의 상징, 바로 부가티가 선보이는 2026 부가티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럭셔리와 퍼포먼스의 정점을 찍는 이 모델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닌 이동하는 궁전이라 불릴 만큼 특별합니다. 지금부터 외관, 성능, 인테리어, 안전 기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부가티 모터홈은 브랜드 고유의 곡선미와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전면부는 부가티 시그니처인 말발굽형 그릴이 대형 사이즈로 적용되어 존재감을 드러내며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는 주행 환경에 따라 빛을 세밀하게 조절합니다. 측면은 초대형 알루미늄 휠과 카본 파이버 라인이 강조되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고, 후면부는 full LED light bar와 active aero 시스템으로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퍼포먼스도 부가티답게 타협이 없습니다. 8. 0리터 W16 쿼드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최고 출력 1500마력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 시간은 단 4.5초에 불과합니다. 일반적인 모터홈이 느린 주행을 보여주는 것과 달리 부가티 모터홈은 고속도로에서도 슈퍼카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과 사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험로 주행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내는 최상급 가죽, 알칸타라, 그리고 카본 파이버 소재로 꾸며져 있으며 부가티의 장인 정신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루프가 탑재되어 자연 채광을 극대화하고 스마트 글래스를 통해 원하는 만큼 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이탈리아 명품 가구 브랜드와 협업한 모듈형 소파와 다이닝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으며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침실은 king size bed와 맞춤형 매트리스, 그리고 대형 OLED TV가 갖춰져 있고 욕실은 대리석 마감과 레인 샤워, 심지어 스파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호텔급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4 시스템이 탑재되어 장거리 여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는 좁은 도로나 캠핑장에서의 주차를 쉽게 도와줍니다. 또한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보행자 인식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부가티는 단순히 빠른 차량을 넘어 가장 안전한 모터홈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입니다. 2026 부가티 모터홈은 기본 가격만 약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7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는 기본형 가격이며 맞춤형 인테리어와 개인화 옵션을 추가하면 가격은 쉽게 800만 달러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격대는 소수의 초부유층 고객을 위한 것이지만